알렉스와 가림의 병력 바르코프의 전방기지를 파괴했다 이건 절호의 기회다 우루지크스탄에 있는 러시아의 공군이 약해졌을 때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에르카사가 가져온 정보 덕분에 북런던의 한 주택이 피커딜리 테러를 저지 알카탈라의 근거지로 밝혀졌다 SAS팀 세이드어가 정보를 찾는다 만약 우루지크스탄에서 도난당한 러시아 가스를 늑대가 갖고 있다면 너 반드시 찾아야 한다 현정에는 인간인들이 있을 수 있다. 교전에 주의하라. 브시스 여기는 알파트고 수평 목도로 진입한다 알았다 브라로 진입한다 주전에물 올릴게 수 그들이 해줄 거야. 그렇지. 하지만 작전은 실패할 거. 아니 누가 이번 작전을 실패했어? 현장에서 시체가 적어도 두 배나. 조려라 그래야 온 얼른이 군을 해줘라. 여기 망할 영국이라고 길거리에서 총 맞은. 확보. 아이팟 3. 정문으로 진입한다. 아아아으으이으으로 어, 어. 진입한다 어. 적이다. 적툴 처치, 하필 이층의 적을 모두 처치한다. 2층 확보 완료! 시 삼층으로 돌입한다. 무라야 기다려. 3층 확보 완료. 계단에서 집결한다. 아, 짹. s 스사 ı m 로 진입한다 아기 조심해. 아, 제발, 제발 이렇게 빌게요 쏘지 말아요 나, 움직이지 나, 마 제발 잠깐. 조용히 시켜 탱포요 아... 엎드려 엎드려! 쏘지 말아요! 아, 제발! 움직이지 마! 이곳에 가졌다고요! 대추! 클리어 건물 확보 SSA 시행하라 알겠습니다 아 이런 미친 기법장치를 쓰레했습니다 그 전에 처리한 게다행이고 옳은 판단이었겠죠? 아무리 늑대가 있는 곳을 찾았다. 알카탈라의 은신처에서 많은 걸 발견했다. 늑대를 찾은 것 같다. 노트북에서 발신되던 전파는 우루지크스탄의 라마자 병원이었고 알카탈라의 수뇌들이 그곳에 있는 것 같다. 파라랄 부대는 병원의 테러 활동을 감시하고 대병대는 병원으로 가는 길을 뚫는다. 에코스리원은 늑대를 잡아서 화학 무기에 대해 심문하도록.